요한일서 오 장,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흔히 말들, 말들을 하기를 이상이니 현실이니, 현실이니 이런 언어들을 가지고 말을 많이 합니다. 어떤 사람은 지극히 이상적이고 또 어떤 사람은 지극히 현실적이어서 그 중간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언어들을 가지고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이상이 거시적이라고 한다면 현실은 미시적입니다. 그러면 세상이라고 할 때 이 세상은 거시적인가 미시적인가 하는 것입니다. 둘 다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거시적인 세상에 미시적인 눈을 가지는 것이고 미시적인 눈으로 살면서 또 거시적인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바로 이것, 우리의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는데 그 이기신 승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 삶에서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 우리 것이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거대한 이 세상, 미시적인 것 포함해서 거시적인 것을, 거시적인 세상을 이기셨는데 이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를 우리가 삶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갈 때 우리 또한 세상을 이겨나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하면 막무가내입니다. 그 범위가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기 어렵잖아요.
또 어떨 땐 쉬, 쉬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나 대부분 어렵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마음대로 되다가도 조금 그 마음이 높아지기라도 한다면 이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어느 한순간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는 눈을 떴습니다. 또다시 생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생명이 우리에게 허락되었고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활짝 열어제치면서 시원한 바깥 공기를 한 모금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내게, 우리에게 주신 삶을 감사하면서 하루를 열어나갑니다. 그렇게 출발하는 하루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리저리 새끼줄 꼬이듯 꼬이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머리가 조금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세상에 우리가 내던져진 것입니다. 그 사람, 새끼줄 꼬이듯 꼬이게 하는, 꼬이게 한 것 같이 느껴지는 그 사람, 꼬이게 한 사람과 꼬이게 느껴지게 한, 한 것은 차이가 있죠. 실제 그 사람 때문에 일이 발생한 것도 맞지만 어쩌면 그 사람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꼬이게 한 것처럼 그 사람이 나를 내 삶에 새끼줄 꼬이듯이 꼬이게 한 것처럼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꼬이게 하는, 꼬이게 한 것처럼 한 그 사람이 곧 세상이고 우리는 그 세상을 바로 우리 눈앞에 만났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요. 멀게만 느껴졌던 세상, 까마득한 세상, 막무가내 한정되어 있지 않던 그 세상이 한정되어서 바로 내 눈앞에, 우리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내가 바로 세상이다. 오늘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세상을 보내, 보여, 보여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야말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세상을 통째로 이기셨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통째로 이기셨지만 결론적으로 우리가 볼 때는 결론적으로 보이는 이김이지만 예수님의 정과정은 험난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험난함을, 험난함을 겪으셨습니다. 불과 삼십삼 년을 이 세상에 살면서 단 한 번도 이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가족, 가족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했고 그 주변 사람들도 당연 알아보지 못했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보호해야 할 국가도 나라도 예수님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결정적인 삶, 즉 공생애 삼 년, 삼 년은 그의 인생에서 파란만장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삼 년, 삼 년은 그야말로 공생애 하늘의 삶, 하늘의 사명을 세상에 공표하는 삶이었으므로 핍박 또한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 삼 년은 삼십 년의 그 몇십 배나 몇천 배나 되는 그 고통, 고난을 이 삼 년의 절정으로 맞이했습니다. 때문에 인정은커녕 아예 대놓고 이 삼 년은 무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시가 통하지 않으니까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을 제삼의 손에 맡겨서 죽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로마 법정에 의해 예수님은 죄의 형틀인 가장 가혹한 형틀, 바로 십자가를 짐으로 자신의 전 삶을 예수님은 마무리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누구를 만납니까? 누구를 만났습니까? 누가 세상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우리의 삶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을 만날 때 그 만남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 부분에서 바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죄에서 풀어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삶에서 그 죄를 풀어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는 바로 지금 만나는 우리 앞에 있는 그 사람도 함께 포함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만나는 우리 앞에 있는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또 안다고 해도 세상에 대해 구체적인 숙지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 세상은 누구인지 잘 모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슨 상관이겠는지요? 우리가 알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 자신, 바로 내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예수님이 세상을 통째로 이겨서 승리하셨음을 알고 그 세상 중에 오늘 작은 한 부분, 그 작은 세상이 지금 우리 자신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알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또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무가내 못 이길 것 같지만 오늘 내 앞에, 우리 자신 앞에 있는 그 사람을 인정하고 넘어가는 것이 곧 세상을 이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괴팍한 사람을 만났습니까? 그 사람, 그 사람을 그대로, 그 성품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모르죠, 우리는. 그러나 그 사람이 변하는 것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 변화의 때는, 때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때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승리로 이김으로 그 믿음으로 그 사람을 상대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포용하는 것입니다. 변하게 하고 하지 않고 또 언제 변하고 언제 변하지 않을지는 우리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좀 급한 성격의 소유자를 만났습니까? 그 급함을 천천히 받아들여보는 것이야말로 그 사람을 넘어서는 믿음입니다. 거창한 말로 세상을 이기고 정복하는 사람은 먼저 나를 알고 또 내 앞에 있는 지금 그 상대방을 알아서 넘어야 또 다른 제삼의 사람, 제사의 사람들을 넘어서고 이기는 것입니다. 나도 내 자신을 감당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 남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나를 감당하고 남을 감당할 때 사회도 감당하고 나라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유럽을 정복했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자기 자신을 이겼다는 것은 우리가 간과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나에게 불가능이란 없다는 그의 좌우명이 평생에 그 자신을 유럽 정복기에 사용했습니다. 그의 일생의 비평은 우리나 우리는 뒤로 해보더라도 그의 유럽 정복기만 보고 놓고 보면 나폴레옹은 자신 안에 두려움을 먼저 이기면서 나아간 것입니다. 불가능이란 없다. 얼마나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으면 저 문구를 좌우명으로, 좌우명으로 평생에, 평생에 삼았겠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성공한 그 성공 뒤에는 공공의 이익이 물론 있겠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나 모두 다 자신의 유익이 숨겨져 있습니다. 국가도 나라 간의 평화를 위해서 나아가지만 국익의 이익을 먼저 우선하듯 우리 인간은, 사람은 모두 다 공공의 이익을 우선 삼아서 나아가지만 그 안에 자기 자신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인간이기 때문에요. 자신의 이익이 숨어 있지 않다고 자기 이성은 그렇게 생각했을지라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안에 그 깊은 곳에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왜? 불완전한 인간이니까요. 그 불완전한 인간의 내면에는 반드시 자신이 살고자 하는 그 이익이 누구나 숨어 있습니다. 혹 그렇지 않다고 극구 부인할지라도 그 사람의 성공이 우리 삶에 완전하게 영향을 백 퍼센트 미칠 수는 없습니다. 공공의 유익을 위해서 그 사람이 나아갔다 할지라도 공공이 삶에 완전하게 그 사람의 영향을 백 퍼센트 받을 수는 없다는 거죠. 백 퍼센트 그 사람도 미칠 수도 없고요. 우리 모두는 죄 있는 인간이니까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 깨끗한 인간이 아닌 이상 그 누-, 누군가의 삶에 온전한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스스로 죄가 없는 분으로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 죄의 값을 치르셨습니다. 자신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러면 누구의 죄? 바로 우리의 죄죠. 어찌 우리 삶을 그래서 완전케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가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서 값을 다 치르셨는데요. 우리의 삶을 점점 더 성화시켜 줄 수가 없, 없겠는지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루하루 나아가다 보면 결국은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그런 성화를 이룰 것이고 천국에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그런 완전한 사람으로서 입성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값없이 은혜를 받았지만 그 값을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목숨, 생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값없이 우리는 받았지만 값을 매길 수 없는 무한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값을 따질 수 없는 값, 생명을 드린 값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누굴 만나든 어떤 장소에 있든 그 사람이, 그곳이 바로 우리가 맞닥뜨리는 세상입니다. 거대한 세상이고 또 작은 세상입니다. 작은 세상 같지만 이 작은 세상을 오늘 이겼을 때 거대한 세상을 이긴 것과도 이긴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작은 단위의 가족, 친구, 거대한 사회, 국가, 이 모두, 모두를 오늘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